매미 말이 맞을 수도 있어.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?
처음으로 며느리가 시키는 대로 해보는 시어머니.
원장님, 노엽고 섭섭하더라도 그만 푸세요. 잘못했어요. 제 마음 느껴지시죠? 미쳤었나 봐요, 내가. 잠시 헷가닥 했었어요.
헷가닥 같은 수작하고 있네.
어쩌겠어요. 어차피 다시 살 수는 없잖아요.
나 혼잔 외로워. 못 가.
몇십 년 저 원장님께 최선을 다해 살았어요.
겉으로만.
잘못했어요. 죽을 죄를 졌어요.
죽어. 버선발로 맞아줄게.
그치만 저 평생 남자라곤 원장님뿐이었어요. 그러기가 쉬워요? 봐주세요. 용서해 주세요.